안녕하세요. 전북 노인일자리센터 주간 일자리 뉴스입니다. 이월 둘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전주 환경개발에서는 시설 경비원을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에 나이 제한은 없으며 근무 형태는 주 육 일 근무로 월 급여는 이백팔십만 원 이상입니다. 군산 의료법인 차병원에서는 장애인 우선 주차 관리원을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에 나이 제한은 없으며 근무 형태는 계약직 주간시간 근무로 월 급여는 시급 만 삼십 원 이상입니다. 익산 하랑지역아동센터에서는 조리사를 모십니다. 지원 자격에 나이 제한은 없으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월 급여는 시급 만 삼십 원 이상입니다. 완주 지역 자활센터에서는 생활지원사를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에 나이 제한은 없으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월 급여는 시급 만 삼십 원입니다. 정읍 크로바 실버빌에서는 시설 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에 나이 제한은 없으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월 급여는 이백삼십만 원 이상입니다. 이상으로 이월 둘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전북 노인일자리센터에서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발굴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